5분 사이에 구경하고 습관. 근데 초콜릿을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 근데 아빠는 초콜릿 안 넣을 수도 있어. 그부르트는잘 알지? 내가 저번에 박스에 넣야 앤. 멍미하고. 어떻게 하지 나 o i n 어떻게 <sabstunt> <dalam 무세> 응? 누르지 말고 살살살. 위셔프 삼 egg on 나더 mm. 어쩐지 뭔가 이게 소금빵처럼 생겼어. <laughs> we used the egg and we u s e the wrong in the furnace. 아하. Uh -huh. um, 오븐을 잘못 해가지고 너무 스페셜한 빵이 um. 되버렸네. <laughs> 맛있어? <laughs> <laughs> 아무도 안에 보여줘 니까 네 안에 초콜릿이 있잖아 그래도. 네스프레소에서 헤이즐넛 커피가 나와가지고 캡슐을 샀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주여 산모가 스미타 숙호랑랑랑 랑은 좀 빼줘 랑이 필요 없어 이거 한 종류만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도 지금 추천해그 남편 그거 헤이즐넛 맞아? 아니야? 이거 폴 따로 안돼 내꺼 마시안돼 알아서 한번 트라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맛 너무 맛있다! 30, 4이 5! 기0 40, 5! 30, 40, 5! 30, 40, 5! 서0 40, 5! 리0 5! 30, 5! 30, 5! 30, 5! 30, 5! 리0 5! 3나 5! 3 보리 보리 산왜 여기가 점점점 뭐가 늘어난다 왜 아니 멋지다고 갤러리 음. 같네 갤러리 갤러리 뭐야 그림 그림을 볼수 있는 곳 på 90-talet så att det är, ja det är givet vår plats. Men den är ju som Brasse ändå säger, så kontroversiell så jag tror faktiskt aldrig vi skulle återse den. Nu kanske det är en liten paus, tror du det? Anton kan fortsätta ta den lilla här. 저희는 밖에 놀러 나가려고지금 페리 기다리고 있어요. <놀람> <놀람> e d s s t r y a n i e a 찰칵찰칵 엄마 찍었어. 아빠가 저기 사진 찍어 낸다 그래 가지고. 아또보있있 남자처럼 저희는 지금 리브라 플랜이고 여기 온 이유가 원래 스칸센 가려고 했는데 지금 스톡홀름에도 벚꽃이 잔뜩 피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다음 주에 아비스코를 한 일주일 정도 갈 거예요. 그래서 다녀오면은 벚꽃이 다 사라질 것 같아가지고 잠깐 들렸다가 어 왜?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페리를 타고 여기 와서 벚꽃을 본 다음에 다시 트램을 타고 스칸센으로 갈 거예요. 저희가 버스 한번 이렇게 타면은 75분 동안은 환승에서탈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75분 사이에 구경하고 스칸센까지 갈 예정입니다. 사람 진짜 많다. 그 너무 뭐, 웃기다. 맞지? 포스트니까 이어한다 <목소리도> <있는 것인가, 목소리도> <있고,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런 귀여운 길이 있다니. 여기 내려가서 카페 같은 걸 찾아가지고 릴리는 아이스크림 먹고 우리는 뭐뭘좀 마시려고요.

<laughs> 조금만 먹을게 엄마 근데 어쩔. 아빠 껌 먹자. 아빠 껌 엄마 싫어해. <laughs> 릴리랑 남편은 슈퍼에 뭐 그릴 할것좀 사러 가고 저는 먼저 집에 왔습니다. <웃음> <웃음> Det ser väldigt da Isn't that up there? No, I think it's no. usually we put there. So then, like there. Wow. Maybe I can like slice half here yeah. first, right? 와, 남편, 빨리 와봐. 빨리 아빠 빨리 불러봐 야, 빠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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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Mamma, det vet jag inte. Mamma, mm. vi ska äta frukost, sa pappa. Vad konstigt. Det är morgon nu. Ja! Vem var det som gjorde det där? Var det du som var det? Elsa!